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계란을 가지고 맛난 요리를 할 건데요. 크림처럼 부드러운 계란 폭탄찜을 준비를 했어요. 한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계란을 여덟 개를 준비를 했어요. 계란이 참고로 말씀드리면 계란이 작아요. 왕란은 아니에요. 왕란으로 했을 때는 작게 하시면 돼요. 한 여섯 개 정도. 계란이 잘 풀어질 수 있게끔 충분하게 잘 풀어줘야 돼요. 네, 이제 다 풀어졌는데요. 이제 요거를 이제 알끈을 걸러줄 거예요. 이게 계란이 이렇게 내릴 때 위에서 이렇게 막 젓는다고 해서 잘 내려지지 않아요. 이렇게 좀 잘 내려가지 않으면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훑어주면은 오히려 더 잘 내려지거든요. 이제 양념이랑 해줄 건데요. 훅비린내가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식초를 일 작은술 넣어줘요. 소주는 일 큰술 넣어줘요. 그리고 간을 하기 위해서 국간장을 넣어주고 소금을 넣어줘도 되지만 또 이렇게 깊은 맛을 내기 위해서 저는 멸치액젓을 넣어줘요. 대신에 육수가 안 들어가도 맛있어요. 참기름이 들어가요. 일 작은술 들어갑니다. 이제 이렇게 계란을 해 놓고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고명을 썰어서 이제 넣어줄 건데요. 당근이 오십 그램이 들어갑니다. 아, 보통 보면 당근이 한 사분의 일 개 정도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십 그램을 아주 얇게 간을 아주 잘게 썰어서 채를 썰어서 넣어줄 거예요. 곱게 다져서 넣어주면 돼요. 새송이가 들어가는데요. 새송이는 아주 약간만 넣어요. 그 이십 그램 정도만 들어갑니다. 새송이가 들어가면 감칠맛을 내기 때문에 아주 맛있어요. 새송이를 곱게 다져주세요. 쪽파가 두 뿌리가 들어갑니다. 쪽파를 쫑쫑 썰어서 넣어주세요. 이제 계란찜을 할 것을 다 이제 재료가 준비가 되었는데요. 이제 불에다 올려놓고 맛있게 계란찜을 실패 없이 뚝배기에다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뚝배기에 기름을 살짝 코팅을 해줍니다.
생우유. 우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우유를 넣으면 한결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유를 넣, 넣어요. 우유 반 컵을 넣어주고요. 뚝배기가 보통 아주 작은 뚝배기예요. 그리고 생수를 또 반 컵을 넣어줘요. 반 컵을 넣고 먼저 이제 불을 켜서 끓여줍니다. 우유물이 끓으려고 하면 이게 뚝배기이기 때문에 후루룩 넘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불을 약간 줄여주시고요. 지금 이제 끓어오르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불을 줄였어요. 이제 끓지요. 이제 이렇게 숟가락으로 저으면서 계란을 부어주세요. 얼른 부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넘치지가 않아요. 네, 이렇게 부어주셔요. 네, 저어주면서 타지 않게끔 이렇게 이제 저어주면서 이제 불은 올려주세요. 불은 올려주시고요. 어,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조금 굳어지면은 아, 몽글몽글하게 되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불을 끄고 뚜껑을 덮어주면 돼요. 그러면 아주 부드러운, 어, 폭탄 계란찜이 되어집니다. 네, 지금 이렇게 뭉글뭉글하게 되어지고 있지요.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뭉글뭉글하게 되어져야 돼요. 불은 지금 이제 중불로 하고 있거든요. 너무 센 불로 하지 마세요. 뚝배기에 이제 잔열로 뚜껑을 덮고 어느 정도 뭉글뭉글해지면 잔열로다가 하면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불을 약하게 하더라도 타게 돼요. 밑에가. 밑에를 잘 긁어 주셔야 돼요. 많이 뭉글뭉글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불을 지금 이게 지금 아주 약한 불이에요. 아주 약한 불. 약한 불에서도 아주 그냥 최, 최대한 약하게 해주셔야 돼요. 뚜껑을 덮고 지금 이제 뭉글뭉글하게 거의 다 됐거든요. 네, 이 상태에서 이제 뚜껑을 덮어줄 건데요. 어떤 뚜껑을 덮으느냐? 어떤 뚜껑을 덮으느냐? 바로 요런 대접을 준비를 해주세요. 요게 맞는 대접을 준비를 해서 요렇게 덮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덮어놓고 불을 꺼주세요. 불을 꺼주세요. 이렇게 해서 네, 뜸을 이제 푹 들여주면 됩니다. 네, 이제 이 분이 되었기 때문에 뚜껑을 열어볼게요. 자, 계란찜이 완성이 되었어요. 폭탄 계란찜이 맛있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계란은 신체 건강을 형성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돼요.
어, 계란은 단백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완전 식품이라고 하잖아요. 특히 계란은 먹으면은 포만감이 예, 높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특히 노른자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지는 않아요. 어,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서 계란, 계란 노른자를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해서 안 먹는 경우가 많은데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란을 많이 드셔주시면 참 좋아요. 특히 레시틴이 풍부하기 때문에 내 건강에도 좋고요. 그래서 치매 예방에도 아주 건-, 아주 좋답니다. 특히 계란은 시력 향상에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어, 그래서 어, 눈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예, 계란은 여러 가지 정말 성분들이 많아서 정말 경가, 건강에 유익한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계란은 아주 쉽게 잘 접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계란을 네, 많이 드셔주시면 좋겠죠. 오늘 그래서 계란 폭탄, 계란, 아, 폭탄 계란을 했는데요. 벌써 이게 조금 식으니까 이게 이제 푹 꺼지네요. 얼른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우유를 넣었잖아요. 다른 분들에 비해서 우유를 넣었기 때문에 정말 부드럽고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계란은 너무 부드럽고 입에 살살 녹아요. 근데 야채가, 채소가 약간 살강살강 씹히는 그 맛이 오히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새송이 버섯이 약간 들어가서 굉장히 감칠맛을 내고 육수가 전혀 들어가지 않았잖아요. 육수가 전혀 들어가지 않고 액젓으로 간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깊은 맛이 나고 아주 맛있습니다. 오늘 계란 폭탄찜을 해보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계란 폭탄찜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